584번. 조금 전에 했던 제곱의 합, 역수의 제곱의 합이랑 똑같은 거지? 자, 차를 준 다음에 제곱의 합을 구하래. 자, 말로 한번 써볼게. 제곱의 합을 구하는 방법은 합을 주면 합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곱 하면 되고, 만약에 얘를 차를 주고 구하라고 하면 차의 제곱 플러스 2배의 곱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 자, 그러면 얘가 역수의 제곱의 합이다. 그러면 이게 제곱의 합이지. 제곱한 다음에 그 다음에 더하는 거. 그러면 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곱해서 거기서 두 배 곱. 얘는 역수일 경우엔 곱하면 곱이 1이니까 곱 이렇게 두 배만 해주면 돼. 차를 가지고 구하라고 할 때 제곱의 합은 차의 제곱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두 배 곱. 여기는 곱이 또 1이니까 없어지는 거야. 그런데 우리한테 차를 줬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는데 차가 분모에 루트가 있는 모양이야. 그러니까 아우 싫으다. 여기다가 부호가 반대인 애들을 분자 분모에 붙여서 곱해서 유리화를 해주자. 그럼 얘는 앞에 제곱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뒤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분자는 루트 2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앞에 제곱은 2, 뒤에 제곱은 1이니까 분모 사라지고 루트 2 플러스 1이야. 뭐가? 차가. 그러면 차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제곱의 합을 차의 제곱 플러스 2배의 곱으로 구하기로 했으니까 여기다가 얘를 넣어주면 돼. 그러면 이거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제 완전 제곱식만 전개하면 되는 거야. 앞에 제곱 루트 2의 제곱이야. 그리고 앞과 뒤를 곱한 다음에 2배하고 뒤를 제곱하래. 그리고 2만 더해주면 된다. 그러면 이거 제곱하면, 아이고 잠깐만, 이거 제곱하면 2, 얘는 2 루트 2, 얘는 1, 얘는 2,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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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한 다음에 이거 더해서 정리해주면 된다. 끝!